장의 말씀입니다. 삼십오 장의 말씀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봉독하여 올려드리겠습니다. 일 절부터 구 절까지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게 하신 말씀을 이러하니라. 엿새 동안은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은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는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과 염소 털과 붉은 물들인 숫양의 가죽과 해달의 가죽과 조각목과 등유와 및 관유에 드는 향품과 분향할 향을 만드는 향품과 호마노며 에봇과 흉패에 물릴 보석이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출애굽기 삼십오 장은 일 절에서 삼십 절까지는 안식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그리고 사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는 여호와께 드리를 헌금할 것들, 봉헌할 것들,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좀 이렇게 성경을 한 장으로 나눈 건 원래 의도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성경이 한 장으로 있을 때는 그게 같은 내용이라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아닌 것도 있습니다. 하나의 어떤 같은 내용이다 이렇게 보는데, 오늘은 일 절에서 삼 절은 성경을 읽다 보면 안식에 관한 이야기고 사 절부터는 봉헌에 관한 이야기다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전부 다 하나님에 대한 안식에 관한 하나의 주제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들이 있는데 일 절부터 다시 보면서 우리가 오늘 안식에 대해서 한번 묵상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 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큰 회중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사 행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이러하네요. 자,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명령하셨는데 그게 뭐냐면 두 번 이 절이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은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이니 여호와께 엄숙한 안식일이라. 누구든지 이날에 일하는 자는 죽일지니. 엄숙하답니다. 그리고 얼마나 명령이 심각한 거냐면 이 계율을 어기면 뭐해요? 죽여요. 사형이에요.
이 명령을 어기면 사형을 지원할 겁니다. 정말 엄청난, 엄청난 명령인 거예요. 그리고 삼 절에 보면 안식일에는 너희의 모든 처소에서 불도 피우지 말지니라. 자, 일하지 말라. 불 피우는 게 일하는 거예요. 그리고 불 피우는 게 지금처럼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니까 어찌됐든 불도 피우지 말라요. 여러분, 불도 못 피우면 어떻습니까? 밥을 찬밥 먹어야 되는 거예요. 어제 해놓은 밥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이게 광야입니다. 여러분, 광야요. 겨울 추워요. 밤, 여름에도 밤엔 추워요. 근데 불도 못 펴요. 그럼 이게 사람한테 고통받는 건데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위한 거룩한 날, 너희를 위한 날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왜 인간을 위한 것일까? 이럴 수 있어요. 자, 우리는요, 만약에 지금 성경대로 한다면 우리는 지금 다 큰일 났습니다. 여러분 중에 안식일 지키시는 분 계십니까? 아니, 안식교 아니래도 일요일이라도 안식일처럼 정말 일, 일요일날 일 아무것도 안 하십니까? 불 안 피우십니까? <laughs> 우리 큰일 난 거예요. 안식, 금요일을 지키는 안식교 아니래도 우리는 이대로 지금 행하지 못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맨날 교회 와서 예배 드린다 그러고 하나님 믿는다 그래요. 성경대로 못 사는데 아니에요. 오늘 하고 싶은 말은요, 그 다음에 사 절부터입니다. 사 절에 보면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을 온 회중에게 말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시는 이는 이러하니라 하시니. 여러분, 이거 사 절과 일 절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사 절과 일 절은 살짝 말만 다르지 같은 문장입니다. 그죠? 사 절과 일 절은 같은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모세가 여호와의 말을 백성한테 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두 가지를 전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한 가지를 전하는 건데, 안식일을 지켜라. 그리고 안식일에 하는 것들이 불을 피지 말라 그러면서 안식일날 하는 것들이 오 절부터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러면서 안식일 행안을 해야 되는 것들을 쭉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근데 분명히 분명히 이 삼십오 장에는 안식일에 불 피우지 말라와 무엇 무엇 해라 이렇게 얘기가 나옵니다. 그런데 우리 모순점을 하나 찾아볼게요. 자, 성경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안식일은 거룩한 날이니 성회로 모일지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호와께 거룩한 날이고 성회로 모이랍니다. 그러면 안식일 날 지금 성막에 나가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참 안식일에 불 피우지 말라 그랬어요. 그런데 안식일 날 가서 제사 지내려면 뭐 해야 돼요? 불 피워야 돼요.
그러면 잘 보세요. 이걸 예외는 성막에서 제사 드리는 것은 예외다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주석에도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안식일의 정신을 보세요. 불 피워라 마라가 아니고 제사 지내라 마라가 아니고요. 정말은요, 이걸 하나로 표현하면 관계입니다. 안식일은 일하는 것을 쉬고 일하는 것을 멈추고 하나님과 함께 관계를 맺어달라는 게 핵심 안식일의 정신입니다. 보세요. 아담이요. 하나님이 아담을 육 일날 지었어요. 육 일날 지으시고 해가 지면서 칠 일째가 되는 거예요. 저녁 이브닝이 되면, 이브닝이 되면 새로운 날 칠 일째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담이 하나님을 제일 처음으로 만난 건 뭐 하시는 하나님입니까? 안식하시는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인간이 가장 처음에 경험한 것은 안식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이거예요. 사람 아담을 만들고 안식할 때 뭐 했냐? 아담아, 너와 내가 함께 관계를 맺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게 오늘 성경에 써 있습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성경에 오늘 관시, 관계를 함께 맺자고 되어 있냐면, 오늘 성경 말씀을 차례대로 보면요, 오 절에 보면요, 너희의 소유 중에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자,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뭐라고 되어 있냐면 마음에 원하는 자, 그죠? 마음에 원하는 자. 이십일 절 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마음이 감동된 모든 자와 자원하는 모든 자가. 이십육 절 봅니다. 마음에 감동을 받아 슬기로운 모든 여인은. 이십구 절입니다. 마음에 자원하는 남녀는. 하나님께서 무엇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무엇 무엇을 하라고 말씀하시는 것들 앞에 전제 조건이 뭐냐면 마음에 감동된 자, 자원하는 자. 예. 이게 뭐를 원하는 거예요? 서로 마음, 교감을 원하시는 겁니다. 교감을 원하시는 거예요. 무엇을 하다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무엇을 불을 피냐 안 피냐 이거 가지고 집착하다 보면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너가 잠시 분주함을 내려놓고 나와 함께 관계를 회복하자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놓치는 겁니다. 이게 안식의 정신입니다.
이게 관계가 얼마나 중요한지 좀 부정적인 예를 하나 찾다가 제가 뭐를 하나 찾았습니다. 음, 개인적인 이야기를 하는 걸 조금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요, 요즘 따로 이렇게 하는 일이 하나 있는데 책을 좀 쓰기 시작합니다. 책을 쓰려고 쓰고 있는 것은 아니고 아이들이 결혼을 앞두고 있어서 제가 어느 날 기도하다가 결혼을 앞둔 아이들한테 내가 무엇을 전할까 이런 얘기를 하다가, 물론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주제는 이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잘 맺자라는 게 주제예요. 그런데 이 땅에 살면서 너무나 세상 사람들은 성공만을 위해서 산다라는 느낌 때문에 책 제목이 뭐냐면 성공하지 않을 용기 이런 겁니다. 그래서 성공하지 않을 용기에서 내가 너무 세상을 바라보면서 성공만 바라보다 보면 문제가 되는 것들을 조사하고 이렇게 책을 쓰고 있어요. 그 가운데 하나 조사하다가 조금 충격적인 게 있고 오늘 좀 함께 나눴으면 좋겠어서 하나 나눠봅니다. 별로 좋은 얘기는 아닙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구의동에요, 고삼 학생이 있었는데 어머니를 살해했습니다. 이 학생이 어머니를 살해한 이유는 엄마가 너무너무 공부만을 강요해서 그렇습니다. 애가 너무너무 똑똑했어요. 어느 날 중학교 때요. 중학교 때 반, 전교에서 이 등을 해갖고 왔습니다. 어머니가 너 일 등 못했다고 매질을 했답니다. 말이 됩니까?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해가지고 일 등을 해서 전교 일 등, 중학교 때 전교 일 등. 어머니가요, 전국에 중학교가 오천 개 있는데 너는 오천 명 중에 한 명 될 거냐. 서울대 법대 못 간다. 그날도 팼답니다. 이렇게 매일 패고 매일 서울대 법대를 가야 된다 그러고 어머니가 맨날 하는 말이 다 너 잘 되라고 하는 얘기다 하면서 그렇게 서울대 법대 갈 것을 그렇게 강조하다가 고삼 때 견디다 견디다 못해서 고삼 초에 아이가 엄마를 살해하고요. 방에다가 방치를 팔 개월 동안 했습니다. 좀 전하는 제 마음도 심정이 좋지 않아요. 그런데 이 엄마에 대한 조사가 있었어요. 논문을 이게 신문도 봤지만 심리학 논문도 봤는데 엄마에 대한 조사가 있는데 논문이 그렇게 표현을 해요. 엄마도 피해자다. 왜냐하면 이 엄마가요. 이 엄마가 똑똑했었는데 아버지 어렸을 때 아버지가 여자는 공부하지 말라 그래가지고 중학교만 나오고 공부를 안 시킨 거예요. 엄마는 그런데 성공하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야간고등학교를 나오고요. 혼자 스스로 독립해서 일본 가서 유학을 했고요. 일본에서 아빠를 만-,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는데 남편이 결혼을 해보니까 아내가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맺어지지 않아서 이혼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 엄마는 애 하나 데리고 하는데 엄마는 성공의 눈이 집착이 돼서 어떻게 되냐? 아이를 서울대 법대 보내겠다고 그렇게 두들겨 패면서 간 거예요. 자, 우리가 그 어려운 얘기들은 잊어버리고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어머니도 희생자이자 피해자예요. 아버지로부터 어떤 욕구 충족이 안 됐기 때문에 그 욕구 충족을 자식한테 하는 건데 잘 보세요. 자, 엄마가 깨닫지 못한 건 뭐냐면요. 서울대 가느냐 아느냐 이거에 매달려서 뭘 깨닫지 못했냐면 자녀와 자신과의 관계를 몰랐던 거예요. 나와 남편과의 관계를 몰랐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와 남편과의 관계에서 남편은 결혼하자마자 이상한 여자니까 결국은 이혼하게 되는 거고요. 애 하나 데리고 사는데 애는 너무너무 십몇 년간을 견디다 못해 결국은 그렇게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게 자기 어머니를 죽이는 게 제일 힘든 거예요. 그거는. 그냥 그렇게 처리해버려요. 이건 여러분 여기서 봐야 될 건 관계예요. 관계가 맺어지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모르면서도 그 상대방에게 너를 위한 거를 하면서 상대방을 죽이는 겁니다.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엄마와의 관계가 형성이 안 되고 엄마가 나를 어떤 공부하는 기계로만 바라보니까 자식도 엄마를 죽일 수 있는 거예요. 관계가 맺어져야 돼요. 관계가 맺어지지 않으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면서도 자기가 옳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지금 오늘 우리에게 안식을 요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너희를 위한 것이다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하나님도 그것을 원하시니까, 하나님도 원하시니까 하나님을 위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안식은요, 진정한 안식의 정신은 내가 분주함을 내려놓고 내가 이 땅에서 원하는 것들을 내려놓고 잠시 하나님과 함께 관계를 맺어지는 거예요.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 그것이 맺어질 때 이 땅에서 평강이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중요하게 엄숙하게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을 지키지 못하는 자는 죽일지라. 그 정도로 엄숙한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고 싶은 건 그겁니다. 오늘 출애굽기 삼십오 장은 안식에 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안식에 관해서는 삼 절만 이야기하고 나머지는 성막에서 일하는 것을 이야기하니까 성막에서 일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전부 안식에 관한입니다. 왜? 안식이에요. 안식하는 것은 성막에 나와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건데 무엇을 하던 자원하는 마음으로 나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 적용해 볼게요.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본인이 와서 율법의 완성이라고 그랬고 안식의 주인이 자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게 왜 그런 거냐면 율법의 완성은 우리를 다스리는 것을 하나님이 이렇게 이것 법과 법을 주셔서 다스리시다가 이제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게 예수님이 오신 신약 시대입니다. 우리 시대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겁니다. 그리고 왜 안식의 주인이냐고 얘기하시냐면요. 잘 보세요. 관계를 맺는다라는 것은 나와 하나님과의 연결인데 우리가 인간이 죄를 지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갈라진 걸 예수 그리스도가 합쳐주는 겁니다. 관계, reconciliation, 화합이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해주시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의 화합이기 때문에 이게 안식의 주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지금 안식일을 지키는 게 아니라 주일을 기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주일을 기념하고 어떤 창조의 완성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교회에 나와서 안식하는 겁니다. 교회에 나와서 불을 피우냐 안 피우냐는 중요치 않습니다. 교회에 나와서 밥을 하느냐 안 하느냐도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다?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지금 한 장에서요, 자원하는 마음으로를 토탈 다섯 번 정도 쓰십니다. 얼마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너희가 자발적으로 나와서 나와 함께 관계를 맺어달라. 나와 함께 먹고 마시자예요. 나와 함께 하자. 내가 너희를 만들 때, 너희를 창조하고 나서 가장 기뻐서 일을 쉬면서 너희와 함께 했다. 그 창조를 회복하자라고 주는 메시지가 안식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켜야 돼요. 안식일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는요, 계속 일하는 자들이 됩니다. 계속 일하는 자들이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내가 무엇을 하는지 모릅니다. 교회에 와서요, 일하는 것만 바라보면 저 사람은 왜 저 일을 하냐, 저 사람은 왜 저 일을 안 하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일을 하냐 안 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저 사람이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고 있는지, 저 사람이 오늘 안식하고 집에 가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거, 내가 내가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집에 가는지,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해요. 성막에 나와서 오늘 말씀에 성막에 나와서 많은 일들을 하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러나 일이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과 제사, 예배 드리며 하나가 되는 것이 안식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오늘 아침에 진짜 안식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축원합니다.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기도하시면서 하나님과 함께 쉼을 얻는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